전 세계에 계시는 학부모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특히 건양대 간호학과를 지원하는 수험생 여러분, 재외국민 전형과 외국인 전형, 그리고 중고교 과정 해외 이수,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 모든 학생들의 노력과 결실이 마지막 단계인 건양대 간호학과 면접에서 결실을 맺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건양대 간호학과 면접 문항 소개를 하고, 그리고 각각의 문항에 대한 사례 답안이라든지 출제 의도, 그리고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효과적일까, 이 부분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히포메디의 홍 원장입니다. 2025학년도 문항입니다. 첫 번째 인성 문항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 또는 인생관을 말하고 이를 갖게 된 계기나 이유를 간단히 설명하시오. 네, 가장 보편적인 가치관, 인생관 문제죠. 사례 답안, 이것은 이 정답이 아닙니다. 면접은 정답이 없어요. 자기가 말하는 게 정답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얼마나 논리적이고 그리고 또 공감력을 일으킬 수 있느냐가 핵심입니다. 네. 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관은 역지사지입니다. 이러한 가치관은 어릴 적 해외에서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친구들을 만나면서 형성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언어와 문화 차이로 인해 친구들과 오해가 생기기도 했지만 서로의 입장을 바꿔 생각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을 통해 깊은 우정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이는 간호사로서 환자들의 아픔을 진정으로 헤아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로 이제 답변할 수 있으면은 훌륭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건 하나의 사례일 뿐이에요. 역지사지의 삶을 살겠다. 예전 문재인 대통령이 가장 좋아하는 그러한 표현이죠. 역지사지. 네. 영어로 표현하면은 in other people's shoes. 다른 사람의 신발을 신고, 이런 의미로 보면 되겠어요. 자, 영어 면접이 아닙니다. 그런데 한국어 면접이에요. 그래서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문항, 이 인성 문항의 출제 의도를 한번 보면은 지원자의 이제 인성과 가치관, 그리고 이러한 인생과 가치관, 역지사지의 삶을 형성하게 된 배경, 이것을 통해 가지고 간호사로서의 소양을 평가하려는 의도가 있죠. 재외국민 전형의 특성을 고려해서 해외 생활 경험이 지원자의 인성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확인하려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문항의 의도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이제 대비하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적으로 자신만의 가치관이나 인생관을 명확히 설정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경험을 정리해야 됩니다. 지금처럼 좌우명처럼 역지사지 이런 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배워서 남주자, 어쨌든 자신의 가치관과 인생관을 설정하고 그것을 표현할 수 있는 life statement, 어떤 삶에 대한 선언, 이런 것이 있으면 좋고요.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경험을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추상적이고 애매한 답변보다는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해외 생활 좀 겪었던 갈등, 성공적인 경험, 이런 걸 예시로 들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가치관이 간호사라는 직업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논리적으로 제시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두 번째 문항 소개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항은 발전 가능성 문항입니다. 역시 25학년도 기출문제입니다.
해외 생활 중 국내 간호학과를 지원하기로 결정한 시점은 언제이고 간호학과 진학을 위한 노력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 설명하시오. 네, 이 부분 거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죠. 네네. 해외 생활 중에 왜 한국대학, 그것도 간호학과를 지원하기로 했느냐, 그 과정, 그리고 어떠한 노력, 이 부분입니다. 네, 역시 모범 답안이나 정답이 아니에요. 하나의 사례 답안인데 이 사례 답안을 가지고 자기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이대로 외워가지고 하면 안 됩니다. 네, 사례 답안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국의 간호학과 진학을 결심한 시점은 고등학교 1학년, 10학년 때 학교 봉사활동, 바로 voluntary work이죠. Volunteering activity의 일환으로 지역병원에서 의료진들을 돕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당시 저는 다양한 인종과 국적의 환자들을 보았고 그들의 언어 문제나 문화 차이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면서 통역 봉사를 자원했습니다. 특히 제가 있었던 키르기스탄은 의료적으로 많이 낙후되어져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낙후된 병원 서비스를 통해서 그 과정에서 환자들에게 정서적 지지를 제공하는 간호사들의 역할을 보면서 큰 보람을 느꼈고, 특히 한국어를 할 수 있는 환자를 만나면서 한국어를 소통하면서 국내에 있는, 해외에 있는 한국 환자들을 돕고 싶다는 목표도 생기게 되었고요. 그리고 다양한 그와 같은 의술에 대한 보조 활동으로서 간호학, 그리고 한국어 능력 향상에 주력했고, 과학, 특히 생명과학 성적을 꾸준히 관리하면서 간호학 관련되는 지식을 쌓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네. 이 학생도 뭐 무난하게 뭐 답변을 했습니다. 건양대에서 이 부분 것의 출제 의도입니다. 지원자가 간호학이라는 전공에 대해 얼마나 깊이 고민하고 준비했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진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평가하려는 의도죠. 자기 주도적인 학습 능력, 자기 주도적인 활동 능력, 이런 부분이랑 목표 달성 능력을 중점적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자, 이런 문항은 지금 그럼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간호학을 선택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를 구체적인 경험과 연결하여 설명하는 것이 좋아요. 그냥 단순히 간호사가 어릴 때서부터 백의천사였고 그 백의천사의 꿈을 실현하기 위하여, 너무 막연해요. 뭐 단순히 환자를 돕고 싶어서, 이런 답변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요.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해외 생활 중 겪었던 특별한 경험을 제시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국의 간호학과 진학을 위해 어떤 준비를 했는지, 아까도 한국어 공부, 과학, 특히 생명과학 이수, 그 다음에 관련한 병원 봉사활동, 이런 부분 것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서 자신의 목표 달성 능력을 어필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순히 뭐 백의천사니 뭐 이러한 어릴 때의 어떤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꿈을 얘기하면 안 돼요. 그건 노력이 아니죠. 구체성이 떨어져요.
실제로 나이팅게일은 백의천사가 아니죠. 얼마나 치밀하고, 그죠? 정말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수 있는 관리자로서의 간호사였어요. 그러니까 터키 야전병원에서 나이팅게일이 실제로 했던 것은 뭐야? 통계학이에요. 하나하나 다 기록해가지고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성공적으로 환자들을 관리해냈죠. 자, 세 번째 전공 적합성 문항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사회적 변화를 고려할 때 지금 간호사의 역할에서 변화되어야 하는 영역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설명하시오. 네. 세 번째 문항이 가장 부담스러운 문항이죠. 네. 역시 사례 답안 하나 소개하고, 그리고 출제 의도랑, 그리고 여러분이 어떻게 답변해야 되는지 준비해야 되는지 이 부분과 안내하겠습니다. 사례 답안입니다. 저는 앞으로 간호사의 역할이 단순히 치료 중심의 업무에서 벗어나 빅데이터와 AI를 활용한 예방 및 건강관리 전문가로 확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고령화가 심화되면서 만성질환 관리가 중요해지고 있는데 AI 기반의 건강 예측 시스템을 활용하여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비대면 상담을 통해 환자들의 자가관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봅니다. 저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고등학교 과학 시간에 그때 배운 생명과학 지식을 기반으로 AI와 의료의 융합 사례를 찾아보면서 간호학이 단순히 의료기술뿐만 아니라 정보기술, IT 기술과 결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답변 잘했죠. 그 정도면은 충분히 경쟁력 있는 답변이 될 수 있어요. 자, 이 부분 것의 출제 의도입니다. 지원자가 간호학이라는 전공에 대해 얼마나 깊이 있는 이해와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평가하려는 의도이죠. 사회적 변화를 읽고 전공 분야에 접목하여 새로운 역할을 제시할 수 있는 융합적 사고 능력을 확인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간호학이라는 그 틀에 얽매이지 않고 사회 변화가 바뀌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것이 간호학이라는 전공 분야랑 연결해가지고 미래 간호사의 새로운 비전, 새로운 역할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문항이었고, 건양대는 그 부분 것을 확인하고자 한 거죠. 자, 이러한 문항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이제 4차 산업혁명, 고령화, 그리고 예전에 코로나 때 팬데믹, 이러한 최근에 그 사회적 이슈 부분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것을 간호학 전공과 어떻게 연결할 것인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그냥 애매하고 단순하게 간호사의 미래 역할이 어떻다 하는 뻔한 얘기, 뻔한 답변, 일반적인 답변, 이거보다는 구체적인 기술, AI가 돼도 좋고 빅데이터가 돼도 좋아요. 아니면 다른 4차 산업혁명 기술 너무 많아요. 그런 구체적인 기술이나 아니면은 현재의 사회 현상, 그렇죠? 아까 얘기했던 고령화나 만성질환 증가, 아니면은 이 정신병약자들의 증가, 이런 것들을 언급해 가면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이 좋아요.
이러한 아이디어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과학, 또 뭐 생명과학도 좋지만은 아니면은 일반 사회에 대한 관심, 도덕, 윤리학 등 인문학에 대한 관심, 이런 부분 것에 배운 내용을 논리적으로 잘 활용하는 그와 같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건양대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 12년 특례, 중고교과정 해외 이수 3년 특례, 그리고 외국인 전형 간호학과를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지금 제가 2025학년도를 기준으로 기출문제를 소개를 했고, 그리고 그 각각에 대한 사례 문항도 얘기했습니다. 중요한 것이 건양대의 출제 의도 부분이랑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대비해야 된다는 것까지도 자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본 영상을 기준으로 해서 꼭 이 영상이 건양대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간호학과에도 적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론 다른 여타의 간호대학 간호학과의 전교육과정 해외 이수와 재외국민 특례 그리고 외국인 전형의 문항을 소개하겠습니다만은 특히 이 건양대 문항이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문제를 다른 대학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가능하면 모의 면접으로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영상 보는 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꼭 모의 면접을 해봐야 되고 히포메디는 모의 면접 과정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간호학과 합격에 성큼 다가가는, 그리고 결국은 합격하는 그런 영광을 누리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히포메디 홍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승리를 기원합니다.